안녕하세요. 옵티머스 빌리어드의 넥쓰리입니다. 네, 지난번에 제가 레슨 스튜디오를 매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시간이 없다 보니까 저희가 그냥 스스로 정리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여기 옆에 보시면 이 플라틴 테이블 있잖아요. 저희가 수입을 했었던 테이블이고요. 어, 신형 테이블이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사용한 거는 다 전부 새 제품으로 사용을 했고, 이제 이 년 조금 안 되게 사용을 했었던 테이블입니다. 요 플라틴 신형 제품이 지금 현재 룸에 세 대가 지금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요 제품을 저희가 소비자가 천백만 원이었는데 대당 삼백오십만 원에 세 대를 정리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상당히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어, 세대 일괄 구매하시면 천오십만 원에서 천만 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대당 구매하시는 분들은 네고는 조금 어렵습니다. 삼백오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목도 뭐 설치 운반비는 이제 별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중대 뭐 여러 대와 이제 대대 창업 세 대 정도 이렇게 두시는 분들은 빠르게 네, 인터셉트 하시면 너무나 좋으실 것 같아요. 이것으로 오늘 영상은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급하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하단 번호로 문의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넥쓰리였습니다.